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경 여기합니다. 집에서 말고 해주세요. 조금 잘 자요, 우리 아가.
안녕하세요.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 주식 투자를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필요할 텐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기본이 되는 거, 가장 중요한 거는 주식을 그냥 종이 쪼가리가 아닌 회사의 소유권으로 보는 마인드입니다. 그 마인드가 세팅되어 있지 않다면은 아무리 다른 요소들을 갖추고 있다고 해도 장기적으로 성공하기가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요소들로는 기업을 분석하는 분석력, 그러니까 개별 기업을 아주 세세하게 분석하는 분석력, 그리고 또 통찰력, 그러니까 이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어떤 산업이 어떻게 될 것이다, 이런 통찰력, 세상의 변화를 남들보다 더 자세하게 미리 알 수 있는 통찰력을 가지고 있으면 또 투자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런데 분석력이나 통찰력이 뛰어난 사람은 아주 소수에 불과합니다. 저도 그런 게 전혀 뛰어나지 않고요. 근데 그런 분석력이나 통찰력이 없어도, 그런 게 좀 부족하더라도 주식 투자로 성공할 수 있는 요소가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꾸준함입니다. 꾸준함. 꾸준함 그리고 인내심. 비슷한 거죠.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앞에 그 마인드 세팅이 되어 있다면, 주식을 소유권으로 생각하는 마인드 세팅이 되어 있다면 꾸준함으로 승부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단기간에 좀 확실하게 큰 수익을 올리려면 어떤 분석력이나 통찰력이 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남들은 모르는 변화를 미리 감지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남들이 모르는 요소를 미리 감지하고 그 주식을 사놓으면은 그것들이 남들에게 이제 알려졌을 때, 남들이 알게 되었을 때 주가가 엄청나게 점프를 하겠죠. 그러면은 단기간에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능력이 없더라도 꾸준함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히 시장보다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보면은 별로 그렇게 큰 통찰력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은행주, 신한은행이나 국민은행 같은 거, 은행이라는 사업이 상당히 좀 복잡하죠. 복잡하게 생각하면 복잡한데, 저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을 해서 이제 자본주의가 망하지 않는 한은 우리나라 대표은행들이 망하기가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망하지 않는 이상은 지금까지 영업을 잘 해왔고, 또 이제 자본 건전성도 사실은 좋은 편이고, 물론 IMF나 이럴 때는 은행이 망하기도 했지만 그때는 상당히 좀 부실이 좀 심했었고, 지금은 그래도 그때보다 훨씬 좀 나은 편이거든요. 우리나라 상태도 그렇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은행들이 망할 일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데 아주 저평가인 상태고, 버는 돈에 비해서 이제 주가가 매우 싼 편이고, 또 배당률도 6%, 7%씩 되니까 그런 주식을 사면은 저평가되어 있는 게 이제 좀 다시 본래 가치를 찾으면서 얻는 수익, 그리고 또 성장을 하지 않는 것도 아니에요. 성장 잘하고 있어요. 또 성장해서 얻는 수익, 그리고 이제 배당금, 그렇게 합치면 거의 한 1년에 한 15%, 20% 정도의 수익을 저는 기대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 정도면은 이제 시장 수익률보다 훨씬 높잖아요. 제가 그렇게 크게 복잡하게 생각하는 거는 전혀 없죠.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할 수 있는 건데, 이제 사람들은 뭔가 큰 변화가 있는 그런 종목들에는 아주 프리미엄을 주면서 지금처럼 이렇게 좀 재미없는 그런 주식들은 좀 훨씬 낮게 평가를 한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이제 기회가 오는 거죠. 배당 수익률도 높아지게 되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도 커다란 통찰력이나 그런 게 필요한 종목들이 아니라 그냥 상식적인 수준에서 매수를 한 거죠. 그런데 왜 사람들은 이런 쉬운 종목들을 선택을 해서 돈을 벌면 되는데 왜 그렇게 못하는가? 아까 말한 꾸준함, 그리고 인내심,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게 은행주 보면은 솔직히 <laughs> 참기가 힘들어요. 거의 한 10년 동안 주가가 내리고 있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우하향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그때보다 돈은 훨씬 더 잘 번단 말이에요. 돈은 점점 더 잘 벌고 있는데 주가는 계속 좀 내려가고 지지부진하니까 그런 거를 이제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런 거를 잘 견디면, 꾸준히 인내하면은 충분히 시장 수익률보다는 좋을 거거든요. 아마 배당금 받은 것만 해도 충분히 시장 수익률 코스피보다 아마 나을걸요. 10년 동안. 그렇게 꾸준하게 주식을 보유할 수 있는 힘, 그리고 또 그냥 보유만 하면 안 되겠죠. 꾸준하게 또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또 이제 기업에 대해서 좀 찾아보고 조금이라도 공부하고 조금이라도 이제 또 주식 투자 마인드 세팅을 할 수 있는 책들도 조금씩 읽고, 그렇게 조금 조금씩 하루에 한 30분이라도 꾸준하게 유지를 한다면은 저는 충분히 초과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초과 수익을 달성하지 않아도 그냥 시장 수익률만 달성을 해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꾸준함만 있으면은 인덱스 펀드를 사서 전 세계에 투자하는 인덱스 펀드를 사서 시장 수익률만 해도 1년에 한 평균 한 9% 정도 되니까 그것만 달성을 해도 저는 충분히 이제 돈을 모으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역시도 상당히 어렵죠. 꾸준함이 없다면 인덱스 펀드를 하는 것도 상당히 좀 힘듭니다. 그거 제가 항상 친구들한테는 이제 인덱스 펀드 해라 이렇게 추천을 많이 해주는데 제대로 끝까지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다 중간에 좀 그만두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206주차 계좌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저축은행 계좌 이자가 조금 붙었고요.
그 다음에 한국 주식 지금까지 1억 2,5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억 4,480만원 정도 되고, 지난주랑 거의 비슷합니다. 약간 올랐네요. 그 다음에 해외 주식 계좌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300만원 정도. 해외 주식은 좀 많이 내렸네요. 미국 주식이 그때 CPI 지수가 좀 높게 나오면서 폭락을 했었죠. 화요일에, 월요일인가. 그 다음에 자산 배분 계좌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945만원 정도 되고, 이것도 지난주보다 약간 좀 내렸습니다. 엑셀로 보시면은 다시 2018년 10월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206주차까지 왔고요. 206주차 현재 예금계좌 0원 투자해서 현재 95,581원, 한국 주식 지금까지 1억 2,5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억 4,489만 7,460원, 해외 주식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억 1,302만 4,274원, 자산 배분 계좌 지금까지 800만원 투자해서 현재 9,456만 965원, 합계는 지금까지 1억 4,100만원 투자해서 현재 1억 6,747만 4,280원이고요. 수익금액은 2,647만 4,280원입니다. 지난주보다 조금 내려갔습니다. 꾸준함은 승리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모두 화이팅입니다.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